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영단기 토익스피킹 대표 강사 제이정입니다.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교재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 여러분들이 좀 잘 이 교재를 활용을 해서 잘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디테일하게 이 교재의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교재는 누구를 위한 교재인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어떻게 하면 교재를 다 공부하고 난 이후에도 저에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실전 모의고사 교재는요, 이 주 목표 레벨 달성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누구를 위한 교재인가? 이거는 제가 왜 설명을 드리냐면 우리 학생들이 가끔 저는 이런 실전 교재 같은 거 보려면 막 미국에서 삼 년 동안 살다 오고 영어 되게 잘해야 되지 않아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교재가 아니라는 것, 우리 영어랑 많이 친하지 않으신 학생들도 잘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기본부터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레벨 육, 칠 정도를 원하는 토스 초보에서 중급 정도의 학생들, 레벨 칠, 팔을 원하시는 토스 경력자 혹은 영어 능력자 이런 분들도 다 보실 수 있는 책이 이 실전 모의고사 책이에요. 우리 실전 모의고사 책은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냐면 기초부터 실전까지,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이론 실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초부터 마무리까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험 전에 이 파트는 뭔지 알아야지 시험을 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파트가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파트 설명을 드리는, 이런 파트는 이런 식으로 해야지 좋은 점수가 나온다. 이 파트에서 딱 이렇게 생겼을 때 이 문제가 출제가 된다. 이런 것들을 정말 상세하게 찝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어랑 아주 친하지 않으신 분들도 아, 토익 스피킹 시험이 이런 거구나. 아, 이렇게 생겼으면 이런 문제가 나오는구나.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장 가시면 놀라실 겁니다. 정말이네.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런 게 나오는구나 하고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제가 이론 정리를, 이 통계를 잘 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실제 시험과 완전 흡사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부분이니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시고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모의고사 십 회분이 들어있어요. 이 십 회분은 뭐 이것저것 디테일한 요소들이 들어있는데 요거 조금 이따가 상세하게 한 번 더 요거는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책 이름이 실전 모의고사니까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상세하게. 자, 마지막 부분이요. 시험, 응, 시험 응급 팁.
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책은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인트로 부분, 저 파트 설명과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십 분 정도만 봐도 이해가 될 정도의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인트로 부분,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부분, 그리고 시험 응급 팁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응급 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꼭 보고 가셔야 됩니다. 이 세상 모든 토익스피킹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보고 가셔야 되는 응급 팁이에요. 말 그대로. 그래서 갑자기 시험장에서 저희 학생들도 정말 이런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하겠죠. 이번 주 시험 선생님 어땠어요? 뭐가 어땠어요? 뭐 이런 얘기를 맨날 맨날 학생들 볼 때마다 거의 토요일 시험, 일요일 시험이 있고 나면 월요일은 난리가 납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이 항상 초반에 하는 말이 뭐냐면 아, 시험 때 갑자기 갑자기 이 세상이 그냥 하얘지면서 아무 생각도 안 나고 막 내 이름은 뭐지, 막 나는 여기서 뭐 하고 있지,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나면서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그런 상황을 겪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토익 스피킹 시험은 비싸거든요. 시간은 또 되게 짧아요. 그래서 막 빨리 진행이 되는데 막 정신이 없고 옆에 있는 애는 영어 되게 잘해, 막 뭐라 뭐라 떠들어 시끄러워 막 이러니까 정말 어차면은 정신줄을 금방 놓을 수 있는 이런 시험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나는 이거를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이냐, 이것을 제가 파트 일부터 마지막 파트 파트 식스까지 파트당 디테일하게 이럴 때 멘붕 오면 이거 하세요. 이럴 때 패닉 오면 이거 하세요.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정말 어려운 시험들도 토익 스피킹 시험에 들어있습니다. 뭐 어려운 시험이 나와요. 특히 파트 식스, 토익 스피킹의 가장 마지막 파트는요. 정말 어려운 시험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을 때 부모님들이 너 잘했어 하고 돈을 선물로 주는 거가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허, 어쩌라고 이거를. 그죠? 한국말로 하기도 되게 힘든데 이런 것들이 이제 토익 스피킹 시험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이런 실전 문제들을요 빵빵하게 다 챙겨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잘, 아, 나는 이 문제 본 적 있어, 이렇게 시험을 보시겠지만 그래도 갑자기 멘붕이 왔다. 갑자기 멘붕이 왔다. 이럴 때 여러분들 어쩌셔야 되겠어요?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시간은 막 갑니다. 시간, 시간 일 초마다 몇천 원이에요. 되게 비싸요. 토익 스피킹 시험. 그래서 막 시간은 막 가는데 여러분들은 계속 멘붕. 멘붕이 이렇게 금방 깨는 게 멘붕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멘붕이라는 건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특히 토익 스피킹 시험에서는요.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가만히 있을 때 여러분들 일 초마다 감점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나 지금 말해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일 초마다 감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까다로운 질문이네요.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런 것들. 여러분 너무 궁금하죠? 그래서 <laughs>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파트 원부터 파트 식스까지 여러분들 꼭 보고 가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으며 온라인 모의고사 십 회분은요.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과 동일한 난이도로 당연히 시험을 보실 수가 있고요. 실제 시험 환경과 굉장히 흡사하게 이게 맞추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이비티로 여러분들이 한번 실제 시험처럼 정말 그 준비 시간, 말하기 시간 똑같이 해갖고 실제 시험처럼 한번 풀어보시고 듣기와 말하기 연습을 반복하실 수 있는 모든 답변의 엠피쓰리 파일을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점 답안을 들어보고 또 들어보고 이런 거 너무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 모의고사에 있어서 시험 문제 퀄리티부터 그리고 해설에 이해할 수 있는 이런 그 난이도라고 해야 되나? 해설을 얼마나 잘 이해할 수 있는지 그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잘 이해하실 수 있게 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거부터 해서 정말 좋은 모범 답안, 그리고 이 모범 답안을 계속 들어볼 수 있는 엠피쓰리 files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들이 여기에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 책이 알차게 꽉꽉 채워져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책을 다 공부하고 나시면 공부하는 도중에도 궁금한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공부한 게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실 때마다 뭐 학원에 저를 찾아오셔도 괜찮습니다. 제, 제가 이렇게 수업 끝나는 시간에 있으시면 제가 답변 다 해드릴게요. 그러나 이제 멀리 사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맨날 맨날 궁금한 거 있을 때마다 찾아오시기가 곤란하실 테니 여러분들이 질문이 있으시면 이렇게 저랑 커뮤니케이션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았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제이정 토익 스피킹 이렇게 치시고 카페 검색을 하시면 이 카페에서 저랑 커뮤니케이션을 정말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질문을 올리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여러분들께 언제나 꼬박꼬박 게으르지 않게 항상 최선을 다해서 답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단기의 제이정으로 들어오시면 똑같은 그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학습 질문을 올리셔도 되고 학습 자료실에 들어가셔서 조금 더 자료를 한번 읽어보셔도 좋고 이런 여러 가지의 그런 파트들이 있으니 학습 질문 여러분들 하시면 제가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습 자료실은요. 토익 스피킹은 B급 자료라는 게 없어요. B급 자료라는 게 없다는 이유는 토익 스피킹 시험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너무 자주 있어요. 그죠? 일주일에도 네 번씩 있고 토익 스피킹 시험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급 자료는 어디에다가 쓸 데가 없어요. 여러분들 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A급 자료로만 구성되어 있는 이런 무료 자료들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엑스트라 컨텐츠로 한번 다시 보시고요. 무료 강의도 있습니다. 이런 무료 강의 같은 거는 excuse me, 여러 가지 요소들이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서 시험장 팁이라든지 아니면 요번 주 시험에는 요게 어려웠어요. 이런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료 강의는 여러분들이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뭐 하루 전이라든지 아니면 시험 보시는 당일날 아침이라든지 이렇게 가볍게 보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컨텐츠들이 요 사이트와 요 카페에 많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활용을 해주시고요. 책을 공부하시면서 그리고 책을 공부 다 하시고 난 이후에도 제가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여러분들 원하는 점수 나올 때까지 꼭 옆에 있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초심자, 토스 초보, 비유학파 누구라도 가능한 토익스피킹 책 우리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이 주 목표 레벨 달성 저랑 같이 한번 이뤄보도록 할게요. See you soon, guys.